한여름의 뜨거운 태양 아래 대한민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최고의 배우 돌 커플이 있습니다. 이들은 함께 등장할 때마다 눈부신 비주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그 화려한 매력으로 모두를 매혹시킵니다. 어떤 행사든 드라마든 예능이든 이들이 함께하는 순간은 그야말로 레전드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이 멋진 커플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빠져들어 보세요. 1. 매력적인 커플 1. 정경호 수영 코리브에 따르면 유명 배우 정경호가 최근 나영석 감독이 진행하는 프로그램 더 게임 케이터러즈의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 자리에서 정경호는 여자친구 소녀시대 수영에 대해 여러가지 이야기를 나누며 팬들을 열광시켰다. 카메라 앞에서 병원선의 배우 정경호는 지난 2월 소녀시대의 수영과 함께 호주로 여행을 다녀온 이야기를 거리낌 없이 자랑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은 나 감독은 정경호에게 오랜 연애를 유지하는 비결을 물었다. 어떻게 10년 넘게 사랑을 유지할 수 있었나요? 라는 질문에 정경호는 진심 어린 답변을 내놓았다. 사실 저희는 12년째 만나고 있어요. 비결은 항상 그녀와 함께 모든 일을 하는 거예요. 저는 혼자 무언가를 한 적이 없어요. 수영은 항상 제 곁에 있어요. 정경호의 이런 고백은 즉각적으로 소셜미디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네티즌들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수영과 정경호의 오랜 사랑에 감탄하며 정경호가 프로그램에서 바로잡은 연애 기간에 대해서도 깊은 인상을 받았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회자될 만큼 아름답고 감동적이다. 정경호와 수영은 각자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며 함께 성장해온 커플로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 정경호가 수영과 함께 보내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녀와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하다는 그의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특히 정경호가 프로그램에서 수영과의 일상을 공유하며 밝힌 내용들은 두 사람의 진정한 사랑과 신뢰를 엿볼 수 있게 해주었다. 그가 수영과 함께 호주에서 보낸 시간들을 언급하며 웃음을 지었던 순간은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진실된지 그리고 서로를 얼마나 아끼고 있는지를 알게 된 팬들은 앞으로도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할 것이다. 정경호와 수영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담을 넘어 진정한 사랑과 신뢰의 가치를 보여주는 예시로 남을 것이다. 이 커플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사랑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일깨워줄 것이다. 두 사람의 앞날에 더욱 큰 행복과 성공이 함께하길 기대해본다. 이 두 번째 낭만 커플 이중석 아이유. 지난달 대한민국 연예계는 충격적인 소식으로 떠들썩했습니다. 바로 아이유와 지난달 대한민국 연예계는 충격적인 소식으로 떠들썩했습니다. 바로 아이유와 이종석이 공개 연애를 시작한 지 1년 만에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퍼진 것입니다. 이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소셜미디어에는 수많은 좋아요와 공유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네티즌들은 이 소식이 사실이 아님을 밝혀냈습니다. 한국의 어떤 매체도 아이유와 이종석의 결혼 소식을 보도하지 않았고 두 아티스트의 소속사 역시 공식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팬들의 실망이 채 가시기도 전에 디스패치는 깜짝 놀랄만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일본에서 데이트 중인 아이유와 이종석의 모습이 담긴 사진들이었습니다. 국민 여동생 아이유와 인기 배우 이종석은 연애 관계로 발전하기 전부터 10년 넘게 돈독한 우정을 유지해왔습니다. 이 커플의 사랑은 가족과 친구들로부터도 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유는 이종석의 동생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이 공개 연애를 시작한 이후로 비록 함께 있는 모습은 자주 볼 수 없었지만 인터뷰를 통해 서로에게 애정 어린 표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종석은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아이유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고 아이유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또한 이종석은 종종 아이유와 관련된 물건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선 깊은 신뢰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일과 개인 생활을 존중하며 공개된 자리에서 서로를 향한 애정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종석은 최근 인터뷰에서 아이유는 나에게 큰 힘이 되는 사람이라고 말하며 그녀와의 관계에 대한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아이유와 이종석의 만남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아름다움과 진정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담을 넘어 진정한 사랑과 신뢰의 가치를 보여주는 예시로 남을 것입니다. 두 사람의 앞날에 더 큰 행복과 성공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이유와 이종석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커플로 남기를 바라며 그들의 모든 순간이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 3. 로맨틱 커플 넘버 3 이재욱 카리나. 지난 2월 27일 디스패치는 에스파의 카리나와 배우 이재욱의 달콤한 데이트 순간을 포착한 사진들을 공개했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 1월 14일 프라다 패션쇼에서 처음 만났으며 디스패치에 따르면 카리나와 이재욱은 첫눈에 반해 곧바로 로맨틱한 관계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패션쇼에서 처음 만난 그날 이들의 눈빛은 이미 서로에게 향하고 있었습니다. 프라다의 화려한 무대보다 더 눈부신 두 사람의 케미는 주변 사람들조차 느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패션쇼가 끝난 후에도 카리나와 이재욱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서로에게 빠져들었습니다. 디스패치는 이들이 쇼가 끝난 후에도 함께 시간을 보내며 빠르게 가까워졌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사랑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공개 연애 이후 두 사람은 악의적인 댓글과 루머에 시달리며 한때 짧은 이별을 겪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재욱은 연기 활동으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카리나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카리나 역시 에스파의 활동으로 인해 바쁜 나날을 보내며 연애와 일을 병행하는 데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서로에 대한 믿음과 사랑으로 다시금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이재욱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카리나와의 관계는 나에게 큰 힘이 된다고 말하며 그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카리나 역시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이재욱과의 관계가 다시 좋아졌음을 알렸습니다. 최근에는 두 사람이 함께 여행을 다니며 더욱 가까워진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재욱은 한 방송에서 카리나와 함께한 여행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말하며 그녀와의 추억을 소중히 여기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카리나 역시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이재욱과 함께한 시간들이 나에게 큰 힘이 된다고 말하며 그의 존재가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밝혔습니다. 4. 블랙핑크 로제 차은우 커플도 무시할 수 없다. 지난 7월 3일 블랙핑크의 로제와 아스트로의 차은우가 4년 동안 비밀리에 연애 중이라는 소식이 SNS를 통해 퍼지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소식은 인스타그램의 한 게시물에서 시작되었고 게시물 작성자는 두 한류스타의 연애를 증명하는 여러가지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 따르면 이들의 관계는 2021년부터 시작되었으며 이후 두 사람이 함께 시간을 보낸 여러 장소와 상황들이 증거로 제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차은우가 미국 코첼라 음악축제에 참석한 모습이 포착되었고 그가 블랙핑크의 애프터 파티에 참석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상황 속에서 두 사람의 만남이 포착되었다고 주장하며 이들의 비밀 연애를 뒷받침하는 내용이 담긴 영상은 틱톡에서 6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로제와 차은우의 연애설이 불거지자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이 정말로 사귀고 있다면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전했으며 이들의 연애가 공개되기를 바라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여전히 신중한 태도를 보이며 이들의 연애를 증명하는 명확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로제와 차은우는 각각 블랙핑크와 아스트로의 멤버로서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스타들입니다. 이들의 연애 소식이 더욱 큰 관심을 끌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광고에서도 활약하며 다방면에서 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특히 로제는 그녀만의 독특한 보이스와 강렬한 무대 매력으로, 차은우는 훈훈한 외모와 다재다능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사람이 서로에게 끌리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연예계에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는 것은 그들 사이의 이해와 유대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들의 연애가 사실이라면 팬들은 두 사람이 서로에게 큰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할 것입니다. 또한 이들의 연애 소식은 한류 스타들이 사생활을 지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많은 스타들이 사생활 보호를 위해 비밀 연애를 선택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겪는 다양한 압박과 스트레스를 덜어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보지 못한 환상적인 케미를 자랑하는 배우와 아이돌 커플들. 이들이 함께할 때마다 그 비주얼은 더욱 빛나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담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아름다운 순간이 계속되기를 바라며 더 많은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이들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우리에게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